주변에 이런 사람 있으면 되도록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같이 있으면 기빨리는 사람 행동 특징 여섯 가지. 궁금하면 오백 원 대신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 일. 끝없이 부정적인 말만 한다. 그게 뭐 되겠어? 요즘 세상에 뭘 해? 대화를 하면 할수록 기분이 가라앉습니다. 이런 타입은 그냥 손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자기 이야기만 한다. 남의 얘기에는 관심 없고 듣는 둥 마는 둥 자기 이야기만 반복합니다. 말은 많지만 교감은 없는 사람입니다. 삼. 계속 남 흉을 본다. 누구랑 있든 누군가에 대한 불만과 험담이 빠지지 않아요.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불신과 피로가 쌓입니다. 사. 작은 일에도 예민하고 짜증낸다. 음식이 조금 늦어도 의자가 불편해도 바로 불만 표출. 주변 분위기를 긴장시키는 사람 같이 있으면 숨이 막힙니다. 오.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다. 나는 늘 당하기만 해. 다 내 탓이래. 끊임없이 동정을 구하고 상대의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육. 감정 기복이 심하다. 방금 웃다가 갑자기 표정이 굳고 대화 흐름이 툭 끊깁니다. 옆에 있는 사람도 눈치를 보게 되고 지칩니다. 정리하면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상대의 에너지를 생각하지 않고 자기 감정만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내 에너지가 중요하면 남의 에너지도 중요한 줄 알아야죠. 기빨리는 관계는 건강에도 좋지 않아요. 이제는 사람을 고를 때도 나를 아끼는 기준이 필요합니다.